오!
탄을 설치해놓고 그걸 토치로 지져서 폭발시켜 볼 겁니다.
토치만 딱 켜놓고 바로 도망갈 거예요. 할게요. 불 붙었나? 어!
와, 너무 터지네.
총알은 멀쩡한데 뒤에 내관만 뻑 터지고 내관 그 힘 때문에 슉 날아가서 이제 불이랑 멀어진 거지.
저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예요, 뭐예요?
그 안에 무연화약을 터뜨리는 거.
그럼 아예 그냥 여기 옆에다 지져볼까요, 여기다?
네.
오케이, 바로 해볼게요. 무서워. 어! 어?
우와!
엄청 멀리 날아갔어, 엄청 멀리 날아갔어, 엄청 멀리 날아갔어.
우와! 이건 제대로다! 그쵸?
오!